사람의 감정을 다 헤아리잖아, 부모님의 감정을.
저 아이는 커서 유재석 아저씨가 될 것 같아요.
민수 정말 특별한 아이다.
민수는 사랑의 징검다리. 안녕하세요, V채널입니다. 엄마와 아빠와 함께 떠나는 즐거운 여행. 민수는 정말 특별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엄마 아빠의 사이에서 감정을 읽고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도 어떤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지 민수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징검다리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
형이랑 또 꽃게랑 있는 그거 거기 낙지도 있잖아요. 찾았다 내가.
응. 잡아서 민수 바구니에다 넣어.
엄마 찾았어요. 찾았다 찾았다. 조개 찾았다.
우와.
<laughs>
축하해. 멋지다.
난 조개 캘 거야.
조개 캐.
손으로.
재밌다 이거.
재밌어.
진짜? 내가 엄청 많이 잡았다. 네, 이제 나도 지쳤어. 나는 뭐뭐기.
4살 때?
오.
네.
엄만 좋겠다.
뭐가?
난 아빠한테 그렇게 예쁨 받은 적 없는데.
덜어주는 게 질투가 났어?
어떻게 저렇게 엄마 아빠 사이에서 진행을 잘하지?
감정을 다 헤아리잖아, 부모님의 감정을.
저 아이는 커서 유재석 아저씨가 될 것 같아요.